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삽질의 고통에서 해방시켜줄 미니 관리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취미 텃밭이나 소규모 농사에 딱 맞는 실속 있는 제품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네 가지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행정 기본형이 이십육만 구천 원, 풀 패키지가 삼십이만 구천 원이고 사행정은 기본형이 삼십칠만 구천 원, 풀 패키지가 사십이만 구천 원인데요. 각각의 장단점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행정 엔진은 가격이 저렴하고 파워가 좋아서 단기간 사용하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특히 딱딱하게 굳은 땅이나 큰 돌이 많은 곳에서 위력을 발휘하죠. 반면 사행정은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소음이 적고 수명이 길어서 장기간 사용하실 분들에게 좋습니다. 연비도 좋고 진동도 적어서 편안하게 작업하실 수 있어요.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작은 크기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특히 큰 관리기가 들어가지 못하는 곳도 부담 없이 작업할 수 있어서 좋다고 하네요. 은퇴 후 취미로 텃밭을 가꾸시는 부모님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삽질과 호미질에서 해방되니까 농사짓는 즐거움이 더 커진다고 하세요. 고추 수확 후 배추 심기 같은 작업도 수월하게 하실 수 있죠. 모든 옵션에 무료 배송이 제공되며 씨제이대한통운을 통해 배송됩니다. 엔에스아이라는 판매자의 제품으로 구십구 퍼센트의 긍정적인 판매자 평가를 받고 있어요. 쿠팡캐시도 최대 이천육백구십 원까지 적립 가능합니다. 이제 힘들게 삽질하지 마시고 미니 관리기와 함께 즐거운 텃밭 생활 시작해보는 건 어떠신가요? 여기까지 미니 관리기 소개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